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왕초보영어 생활영어 영작연습 77번 주말 파트 4 나와 가족을 위한 시간 관련된 영어 문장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주말에 뭐 해? 일단 육하원칙 what이 들어가야 되겠죠. 무엇을 하냐라는 게 나왔기 때문에 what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러면 너는 뭐를 하냐, 어떤 행동을 하냐라는 의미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비동사가 아닌 이제 일반 동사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do로 시작을 해야 되겠죠. So what do you 해, 뭐 하다, 그죠? do로 넣어주시고 what do you do? 주말에 on weekends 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What do you do on weekends? 또는 여기서 on weekends라고도 하고 on the weekend라고 하기도 하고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 아무거나 사용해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주말에 뭐 해라는 건 뭐 딱 하나의 주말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평소에 어떤 거를 하냐라는 거기 때문에 복수일 거잖아요. 그래서 주로 이런 식으로 on weekends로 많이 들어가죠. 오케이? Alright. 그래서 1번은 되게 쉽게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Number 2. 주말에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위해 시간을 낸대요. 자, 시간을 만든다는 거죠. 내가 일부러라도, 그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그럼 그럴 때는 시간을 내는 거니까 make time이라고 해요. 여기서 나는 이렇게 해. 이것도 평소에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I make time 넣어주신 다음에 누구를 위한 그런 시간이죠. 가족들과 친구들을 위한 시간이니까 여기서 for 넣어주시고 I make time for 나의 가족들, my family 넣어주신 다음에 and friends. 그쵸? I make time for my family and friends 주말에 on weekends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어요. 그냥 이 시간을 내다, 시간을 만들어내다 라고 할 때 make time이라는 부분만 이제 새로운 표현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Number 3. 주말에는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해. 자, 여기서는 내가 뭔가를 하려고 노력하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어떻게 쓰죠? I 하고 try, 그 다음에 뭐예요? to예요? 아니면 ing가 나와야 돼요? To가 나와야 되겠죠. To 하고 원형 동사. I try to 시간을 보내다는 spend time이죠. 자, 여기서 왜 I try spending time이 아닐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try 다음에 to를 쓸 건지 try 다음에 ing로 나올 건지 try to 뭔가를 하는 거 원형, 이거는 뭔가 노력을 하는 거예요. 하기 어려운 거를 또는 뭐 하기 쉽지 않은 거를 노력하다, 노력해보다라는 거고 try ing는 뭔가를 시도해보는 거예요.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시도하는 게 아니에요. 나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I try to 하고 원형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So I try to spend time. 자, 여기서 누구랑? 가족들과 with my family. 언제? 주말에는 니까 on weekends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try to와 try ing의 뉘앙스 차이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Alright, number four. 아이고, 이거 숫자가 이상하게 됐네요. Number four. 이번 주말에는 주말 통째로 혼자만의 시간이야. 이게 국문은 좀 이상하긴 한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말 전체 통째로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이가 있는 집, 여기서는 뭐 꼭 아이들과 시간을 보내야 된다고 하거나 뭐 이렇게 결혼을 해서 남편 또는 아내와 같이 보내야 되는데 이번 주말에는 그냥 나 혼자 있다. 나 혼자만을 위해 통째로 쓸 수 있다라는 의미로 썼을 때 어떻게 쓰는지. 그러면 나는 있다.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have를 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I have 이 주말 통째로 I have the entire weekend. 나만을 위해서니까 to myself. 나 자신을 위해서니까. So I have the entire weekend to myself. 언제? This week. 이번 주에는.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So I have the entire weekend to myself this week 하면은 뭔가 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시간을 내야 되거나 시간을 쓰는 게 아니고 이 주말을 통째로 내가 가졌다라는 의미로 이제 문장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오케이? Alright, number five. 토요일은 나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는 날이야. 자, 그러면 여기서도 똑같이 내 시간, 나만을 위한 시간을 우리가 뭐라고 하죠? Me time이라고 써요. 이거는 되게 원어민들이 되게 많이 쓰는 거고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 그런 시간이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번 문장 만들어 볼 텐데 그러면 토요일은 이렇다라는 거예요. 토요일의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Saturday로 시작을 하시고 주어가, 그쵸? Saturday is, 자, Saturday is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날, 그런 때야. 어떤 시간을 의미를 하는 거기 때문에 when을 넣어주는 거예요. So Saturday is when 내가 I get to 가질 수 있게 되는, 뭔가 할 수 있게 되는 건 get to 하고 원형 동사를 써요. I get to have some me time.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dash를 넣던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넣던지 상관없습니다. So Saturday is when I get to have some me time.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뭐 Saturday is a day, 이런 날이야 라고 이제 말을 해주고 싶으면 a day까지 넣어도 상관은 없겠죠. 생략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는데 여기서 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me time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get to 하고 원형 동사 나오는 거의 의미, 뭔가를 하게 되다 또는 할 수 있게 되다 라고 할 때 get to라고 써요. So Saturday is a day when I get to have some me time. 이렇게 해주시면 5번 문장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Alright, 마지막 문장 number 6. 나는 주로 주중에 할 수 없었던 일을 하기 위해 토요일을 남겨둔대요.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주중에는 뭐 회사도 가고 바쁘니까 토요일 날 할 수 있도록 남겨둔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주로 이렇게 한다니까 I usually 넣어주시고 I usually 이 남겨둬를 leave로 쓸 수도 있고 또는 뭐 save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를 남겨두는데? 이 토요일을. 그래서 I usually leave 또는 save Saturdays. 그러니까 나의 토요일들은 주로 이런 식으로 사용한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복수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일반적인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So I usually leave 또는 save Saturdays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한 거니까 to를 넣어주시고 to do 한다는 거니까 하기 위해서 to do 내가 주중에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하는 거니까 to do the things. 이 things는 뭐 어떤 things들이야? 내가 주중에 할 수 없었던 일, 또 형용사절이죠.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드렸던 so the things that 내가 못했던 거니까 that I couldn't do 언제? 주중에 during the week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Okay, so I usually leave 또는 save Saturdays to do the things that I couldn't do during the week 라고 해주시면은 주중에 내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하기 위해서 나는 토요일을 남겨둔다 라는 의미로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Alright. 이번에 나왔던 문장들은 조금 쉬웠던 것들도 있고 어려웠던 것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번씩 꼭 더 리뷰를 해보시고 저는 다음번에 78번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Okay, until next time. Bye.